봅시다. 마지막. When you feel like you do not fit in. 어딘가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이 들 때죠. 자, 리차드 바흐가 쓴 조나단 리빙스턴 Seagull. 갈매기 얘기하는 거겠죠? 이게 갈매기 이름이겠고. 가자. 조나단 리빙스턴 Seagull. 얘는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는가? That 이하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네. 목적어 자리에 또 문장 같지? that이 끌고 있지? 이거 뭐야? 접속사다. 앞에 이제 명사절도 좀 생략할게요. 접속사다. 그러면 여기 부분이 접속사의 주어랑 동사 부분이겠지. 엄마가 딴 애들이랑 다르다는 걸 얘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정확히 말하면 여기서 others는 other seagulls겠죠. 다른 갈매기들이랑 다르다 이렇게 생각해야겠지. 다른 갈매기들이랑은 다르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초췌하냐 오늘? 진우가? 잠 못 잤냐?
저요?
몇 시에 잤어?
2시?
2시? 몇 시에 일어났냐?
7시.
7시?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저 산숙도 안 해서.
세상에. 아니, 눈이 퀭해 너 오늘.
아,
<coughs> 자, 여기까지는 다 그냥 전치사구니까 다른 갈매기들이랑 뭘 놓고 싸우는 거야? 음식을 놓고 싸우는 대신에, 여긴 그냥 삽입구니까 딱히 이렇게 해석 정도만 하시고, 다른 갈매기들이랑 음식을 놓고 싸우는 대신에 조나단은 보냅니다. 하고 여기는 체크해야 되는 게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맞아. 근데 뒤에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Spend 돈, 시간 쓰고 뒤에 동명사 이렇게 써. Spend 시간 동명사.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일까?
너무 하는데
여기 그렇지.
뭔가
이 동명사 하는데 돈이나 시간을 쓰다. 근데 이 돈이나 시간 자리에는 말 그대로 돈이랑 시간인 money time이 들어가도 되고요. 돈이나 시간의 양이 들어가도 상관없어. 숫자식으로, 수치로. 그래서 뭐 몇 원으로 숫자로 나타내도 상관없고 몇 분으로 숫자로 나타내도 상관이 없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말 그대로 time이나 money가 들어가도 됩니다. 알았죠? 조나단은 뭐에 대해 배우는데 시간을 써? 날기를 배우는데 그 모든 시간을 투자합니다. 씁니다. 그러면 되겠지? 다른 애들은 먹이 먹을 때 먹이 찾고 막 싸우고 있을 때 얘는 차라리 나는 걸 배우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coughs> 어우. <coughs> 매일매일 그는 연습합니다. 뭐를? 새로운 스킬들을. By ing 무슨 뜻이었더라? 뭐뭐 함으로써, 하면서.
함으로써.
그러면 세 개네, by ing가. Rolling 뭔 뜻?
구르다.
구르고, 구르고, spinning 돌고, 회전하고, 돌고, diving high above the sea. 어디에 다이빙해?
바다.
바다에. 바다 위 높은 곳에서. 얘는 이제 물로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겠지만은 이렇게 날다가 아래로 슉 내려오는 나는 걸 말하는 거겠지, 그치? 물에 빠진다는 뜻은 아니라. 여기 바다가 있다 그래고 다이빙한다가 아니겠지? 그래서 구르거나 돌거나 혹은 저 높은 바다에서 아래로 하강이라 그러겠죠. 하강하면서 새로운 스킬들을 연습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rolling, spinning, diving high above 어쩌고저쩌고가 다 얘가 날아다니는 스킬인 거야, 그치? 날 때 돌면서 나는 거, 비틀면서 나는 거, 아래로 하강하면서 나는 거 다 나는 스킬들이에요. <coughs> 다음 during 또 나왔네. 전치사였지? 그러니까 뒤에 명사 왔겠죠? 그 걔가 연습하는 거 몇 가지 연습을 할 텐데 그 중에서 어떤 연습하는 동안에 뭔 연습인지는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냥 불특정한 거야. 그냥 뭔 연습하다가 조나단은 flies through his flocks. 얘 뭔 뜻? 그대로 해석하면 뭐야? 통해 날아가다지. 통해 날아간다는 건 같이 가는 거야? 아니면 지나쳐 버리는 거겠죠? 통해서 가는 건. 목적지의 역할은 아닌 거야. 그냥 거쳐가는 의미인 거지. 그러니까 지나가게 되는 거야. 누굴 지나갔어? His flock. Flock은 무리, 떼죠. 얘네가 어울리는 그 패거리가 있을 거 아니야. 갈매기도. 새들은 항상 함께 다니니까. 연습하고 몇 가지 연습 중에 뭐 하나 연습하다가 조나단은 걔네 무리를 지나쳤어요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통해서 날아갔다 라고 보다는.
여기 그는 기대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 여기서는 다른 갈매기들이겠죠. 다른 갈매기들이 그의 놀라운 능력을 칭찬해 주길 기대합니다. 이렇게 생각해야겠지. 오형식이에요. 오형식 문장은 동사들 종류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가 달라지잖아, 그치? 여기 있는 expect 같은 경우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오는 애거든. 그래서 몇 개를 써보자. 얘네랑 같이. 자, 여기다 씁시다. 오형식 to부정사. 아니지. 오형식 to부정사가 아니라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오는 애들 이렇게 써보자. 아는 거 있으면 좀 불러봐봐. 뭐뭐 있을까? 여기서 한 거 빼고 expect 있고 allow, 또 쉬운 거 원하다 want.
별로.
난 네가 이거 해주길 원해 이러잖아. 또 말하다 tell, ask. 또 뭐가 있을까? 이 정도만 써. 이 정도만 알아도 돼. 자, 조나단은 다른 갈매기들이 그의 엄청난 능력을 칭찬해 주길 기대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다음 칭찬해 주길 원했는데 그 대신에니까 여기서 이 대신에는 문장이나 글 내용이 반대되는 역할을 해주는 거야. 알았지? however나 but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품사는 전치사가 맞아요. 그래서 그 대신에 라고 해석하는 것도 맞는데 문장이 내용이 전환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겠지? 얘는 칭찬해주기를 기대했으나 얘가 나왔다는 건 뒤에 칭찬보다는, 그러니까 긍정보다는 부정 얘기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그들은 다른 갈매기들은 그 말을 어떻게 쳐다봐?
차갑게.
아주 차갑게 쳐다봐. 냉대해. 여기부터가 쭉 뒤에까지가 다 접속사 부분인데 as 여러 가지 있다 그랬지, 그치?
음.
여기서 이 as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한번 보자. 일단 뒤에 먼저.
음.
그들이 생각합니다. 그를 unfit하다고. 이것도 뒤에도 5형식이에요. consider 목적어 형용사. 알맞지 않은 이죠. 그러면 그들은 지금 그를 알맞지 않다고 생각해. 어디 알맞지 않아? 뒤에. 여기 잠깐 봅시다. 색깔을 어쩔 수 없이 이걸 써야 돼요. 여기 먼저 보자. To be a part of the flock. 그 무리의 일부가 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다지. 그러면 여기서 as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때문에.
그렇지, 때문에. 그 다음 여기 to부정사 무슨 용법일까? 해석 어떻게 했더라? 그 무리의 일부가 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했지. 이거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이지. 부사에 얘 꾸며주고 있는 거잖아. 부사에 형용사 수식. 형용사 수식은 to부정사 하기에 그 형용사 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얘가 딱 그거잖아. 그 무리의 일부가 되기에는 부적절해, 적합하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아주 차갑게 쳐다봅니다. 냉대합니다. 다음 조나단은 try 소유격 best는 최선을 다하다지? 이건 그냥 한 묶음으로 놓자. 이렇게 한 묶음으로. 최선을 다하다. 사실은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여기가 동사고 여기가 목적어인 건 맞아요. 엄밀히 따지면. 근데 이거는 그냥 묶음으로써 구문으로 기억하는 게 훨씬 편하잖아, 그치? 이럴 때는 굳이 뭐 주어, 동사, 목적 이렇게 나누는 것보단 차라리 try 소유격 best 최선을 다하다를 그냥 뭉탱이로 기억하는 게 나아. 오케이? 여기 to부정사는 또 뭘까? 그 무리에 다시 끼다지. 다시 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위해.
그러면 부사의 목적.
자, 그러나 be동사 satisfied 뭐야? 뭐뭐에 만족하다야. 이게 능동일 때 만족시키다고요. 얘는 지금 수동형인 거잖아, 그치? 그럼 내가 만족한 거야. 그치? <coughs> 그래서 잠깐 보면은 이게 satisfy 원래 동사형 자체가 만족시키다예요. 그래서 얘는 만족스러운, 얘는 만족한이 돼요. 여기서는 지가 만족한 거죠. 오케이, 그러면 더 이상 만족하지 않는다가 되겠지? 뭐 할 때? Flying in formation. Formation은 뭐 축구로 보면은 모형 같은 거잖아. 폼이 형성하다니까 그거의 명사형이지. 그래서 원래는 형성인데 formation을 갖추어서니까 뭐 대형을 갖추어서, 모양을 갖추어서 이런 식으로. 새들은 항상 날 때 그 무리가 모양을 지어서 날잖아, 그렇죠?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걔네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뭔가의 모형이나 모양을 만들어서 날아다니는 걸 더 이상 만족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누구랑? 다른 갈매기들이랑 모양을 만들고 대형을 지어서 날아다니는 걸 더 이상 만족하지 않습니다. 얘가 이 부분이 문장 진짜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as가 또 나왔네. 그 뒤에도 보자. 그는 알고 있다. 뭘 알고 있나? How wonderful soaring above the cloud really feels. 오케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뭘 알고 있다고 해야 될까? 얼마나 기쁜지 알고 있다라고 해야겠지? 얼마나 아름답고 환상적인지. 뭐가 아름답고 환상적인 거야? Soaring above the clouds. Soaring이 뭔 뜻? 뭐? 뭐?
치솟는.
응?
치솟는 거. 치솟다.
치솟다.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뭐 위로 치솟는 거야?
음.
구름 위로 솟아오르는 게 되는 거겠지? <coughs> 구름 위로 솟아오르는 게 얼마나 멋진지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죠. 여기서는 이거를 봐봐. 원래는 일단은 간접 의문문이 맞아요. 간접 의문문이 맞고요. 의문사가 지 혼자 쓰일 때도 있는데 하나가 더 있어. how 뒤에 형용사나 how 뒤에 부사가 올 때도 있어요. 그럴 때에는 그 형용사까지도 다 의문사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 how much, how many가 그 예예요. How much, how many 그러는 many나 much까지 포함시켜갖고 얼마나 많은, 얼마나 많이 이렇게 말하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가 의문사 부분이고 여기가 주어겠지. 구름 위로 치솟는 것, 동명사 주어 쓰인 거야. 그 다음 여기가 동사인 거예요. 그래서 구름 위로 치솟아 오르는 게 얼마나 멋진지. 그럼 여기서 feel은 딱히 느끼다라고 해석하지 않고 그냥 얼마나 멋진지로만 해석하면 돼. 얼마나 멋진지 알기
때문에.
때문에. 여기서도 때문에. 접속사 쓰였네요. 여기가 주어, have felt가 동사. 또 현재 완료 쓰였지. 우리 지금 현재 완료 몇 번 나오고 있는데 문장에 힌트가 있을 거라 그랬지. 용법 알려주는. 여기서 힌트는 무슨 단어일까?
Ever.
Ever. Ever 들어가면 무슨 용법?
어.
경험. 그렇지. 이게 딱 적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잖아. 느껴본 적 이렇게.
만약 당신이 조금이라도 다르다고 느껴본 적 있다면 이겠죠? 조금이라도 다르다고 느껴본 적 있다면 또 명령문이네. 조나단의 메시지를 그냥 가슴속에 새겨두세요 겠네요. 조나단은 딴 애들이랑 잘 못 어울렸지?
네.
잘 못 어울렸는데 실망했나?
아니요.
실망하지 않고 그냥 지 할 일 했잖아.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그치? 그래서 여기서 하는 메시지도 딱 그건 것 같아요. 딴 애들이랑 좀 못 어울리고 다르더라도 뭐 실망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런 뜻인 것 같아. 그 메시지겠죠? 뒤에 좀만 더 봅시다. <coughs> Do not be afraid of being different. 다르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케이? 그다음, There is no need to apologize for being the way you are. 사과할 필요가 없대요. 뭐에 대해 사과할 필요야? Being the way you are. 그냥 너 자신 그대로인 너만의 방식이라는 뜻이에요. Being the way you are는 그냥 네가 너만의 방식이 있는 거고 너만의 습성이 있는 건데 딴 사람들이랑 다르다고 해갖고 굳이 사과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그 다음 여기서 말한 이 this는 그 다르다는 점을 의미하는 거야. 그 다르다는 점은 이거 잠깐만 보자. 관계대명사 what. 관계대명사 what 특징 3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관계대명사 what이랑 접속사 that이랑 비교를 아마 자주 했을 거야. 특징 3개 뭐뭐 있을까?
완전한
아, 완전해야지.
선행사.
그렇지. 선행사가 없고, 그다음 접속사가 완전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반대로 이름부터 봐봐. 이름부터가 관계대명사잖아. 그럼 관계대명사는 뒤에 문장이 어때?
불완전.
불완전해. 불완전한 문장이고. 마지막 하나 더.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문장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봤을 때 what 앞에 선행사 역할하는 명사 없지? 불완전한 문장인 거 봤더니 왜 뒤에 주어 없네. 그치? 그다음 명사 역할하니 what부터 special까지가 전체 커다란 문장 속에서 be동사 is의 보어 자리에 와 있지? 그래서 세 개가 다 들어와 있다. 했죠.
그 다음 what 뒷부분의 문장을 보니까 여기가 동사, 여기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clears throat> 5형식의 make가 사용되는 경우 주어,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올 건데 5형식의 make가 사용되는 경우 목적격 보어에 올 수 있는 애들 뭐뭐 있었더라? 동사 원형 풀어봐.
그죠?
아니야.
Make.
Make 목적어 여기 부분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일 때, 이때는 사역 동사일 때죠.
네.
그 다음 또 두 개 더 있어. 뭐뭐 있지?
형용사.
형용사, 하나 더 명사까지. 여기서는 형용사가 온 상태겠죠. 그래서 그 다르다는 것은 당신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죠? 말씀해 주시고 once도 아까 이것도 아까 나왔던 거지. 일단 한번 해본다라는 뜻이지. 일단 한번 뭐 해봐. embrace는 무슨 뜻?
공하다.
포옹, 포용 둘 다 돼. 알았지? 그러니까 끌어안다예요. 끌어안다. 끌어안는 건 이렇게 물리적으로 끌어안는 것도 있지만 받아들이는 것도 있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끌어안다라고 쓰일 때에는 포옹이 맞고요. 받아들이다라고 할 때는 포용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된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아까 나왔던 거지? <clears throat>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것을 일단 한번 받아들이고 나면 이에요. <clears throat> 접속사, 주어, 동사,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접속사 부분의 목적어. 그리고 문장 컷하고 뒤에가 진짜 부분이지. As much as you can. 가능한 한 많이죠. 그것에 대해 가능한 한 많이 배우십시오.
됐지? 마지막 keep ing 붙어있지? 무슨 뜻이야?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였죠? 여기선 perfect가 완벽한이라는 뜻의 형용사가 아니겠지? ing 붙었다는 건 동사로 쓰였겠지? 그러니까 뭐 완성시키다, 완벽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완성시키십시오. 완벽하게 만드십시오. 이렇게. 뭐를 완벽하게 만들으래? 아, 여기 부분이 이거 명령문인데 여기서 일단 나눠봐야 되는 게 얘는 문장의 전체 동사고요. 이 keep의 목적어 부분이 얘야. keep의 목적어 부분이 얘고요. 그 다음 저 perfecting 목적어로 쓰인 perfecting에 또 목적어가 필요할 거 아니야. 뭘 완벽하게 할 건지. 그게 얘예요. 얘의 목적어. 그 특별한 스킬을 완벽하게 하십시오. 근데 또 무슨 특별한 스킬? 여기서 that은 지시 형용사야, 알았지? 여기서 that은 지시 형용사야. 그, 저 이렇게만 해석되는 거. 저 가방, 그 문 이런 것처럼. 여기서는 지시 형용사고 뒤에 또 나와 있네요. that이 하나가 더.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 봤더니 뒤에 뭐가 없어?
주어.
주어가 없네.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겠구나. 여기서는 뭐로 바꿀 수 있어?
위치.
그렇지. 선행사 앞에 있는 that special skill이니까 which로도 바꿀 수 있겠다. 해석을 뒤부터 합시다. 기니까. 여기서는 무리, 군중, 아까 나와 있는 flock이랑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무리나 그 군중들의 나머지, 그러니까 나 빼고 다른 사람들이야. 나 말고 다른 사람들과 당신을 다르게 만드는 그 특별한 스킬들을 완벽하게 만드십시오. 완벽하게 완성시키십시오. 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랑 남이랑 다르다 해갖고서는 기죽지 말고 그럼 너랑 나랑 이게 다르니까 난 이 다른 걸 좀 더 키워봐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케이. 이제 클리닉 가야 되는데 워크북 부분에
예.
본문 3, 4, 5 있잖아.
네.
하시면 돼요.
혼자요? 그냥 네. 아.
잠깐만, 나 근데 니네 본문 1, 2 한 거 채점 안 했네, 그치? 아닌가 했나?
안 저 모르는 거.
안 했지? 아, 맞다. 모르는 거 일단 빼놓고 본문 3, 4, 5 부분 일단 풀 건데 다음 시간에 와갖고 채점 한 번에 다 하자 그러면.
네.
오케이?
근데 뒤에 줄 쓰는 거 7인가?
어. 어.
거의 모르겠어서 그냥 보고 써도 될까요?
보고 그러니까 진짜 정안되 웬만하면 보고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정안 되겠으면 보고 해.
네.
그렇게라도 암기해야 될 것 같으면. 자, 그 방법밖에 없다 그러면 해도는 상관없어.
네.
여기 23부터 맨 뒤에까지 하시면 돼요. 알았죠?
네.
그래서 2시간 클리닉인데 만약에 빨리 단어도 만들어 놓긴 했어. 단어 일단 제시 없어. 그냥 40개만 만들었어. <coughs> 2시간 안에 만약에 다 한다 그러면 적당히 눈치껏 있다가 어련히 슬슬 가.
네. 네.
근데 만약에 2시간을 채웠는데 못했다 그러면 그때는 숙제가 되는 거야.
네.
그리고 내일 오시고 아무 때나 와, 편할 때. 오케이, 심하게 여기까지.
그래서 3단원 기출 좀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
3단원 어떤 거?
3단원 기출 문제 본문이요.
기출문제? 어, 다음 시간에 줄게.
쌤, 저 내일 와서 그거 하잖아요, 선생님.
어. 어.
그거 오기 전에 집에서 해도 돼요? 3, 4, 5.
맘대로 해. 그러니까 좀 하고 오겠다고?
네.
아니면은 집에서만 하겠다고? 집에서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집에서만 해도 나는 상관이 없는데 쌤들이 형평성 없다고 말할 수도 있어.
네.
왜냐면 어쨌든 내가 이걸 풀리는.